네, 오늘은 타강가에서 버스를 타고 산타마르타로 이동을 해서 산타마르타 센트로를 좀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계획이 없었는데 어드밴스를 안 따고 오픈 워터만 하게 되면서 이틀이 여유 시간이 생겼거든요. 그중 첫째 날인 오늘은 산타마르타로 가려고 합니다. 산타마르타. Señor. Dos personas, ¿cuánto es? cuatro mil seiscientos. Gracias.
출발.
출발. 에어컨은 당연히 없습니다. 박비게이션 따라 식당 찾기.
네. 다들 믿으십니까?
<laughs> 믿어야지 어쩌겠어. 영업중 아니야?
영업 중이야.
원래는 스시 먹으려고 식당 두 군데를 갔는데 한 군데는 안 열었고 한 군데는 구글맵 위치로 갔더니 안 보여가지고 한 십 분? 십오 분? 헤매다가 근처에 그냥 햄버거 팔고 파스타 팔고 하는 식당이 있어서 일단 들어왔습니다.
너무 더워서 사람이 정신을 못 차려.
<laughs> 어질어질 해가지고 구글맵으로 리뷰 보다가 에어컨이 있다는 리뷰를 봐가지고 바로 그냥 거기 가자. <laughs> 어, 관심 없어.
뭐, 뭘 팔는지도 몰랐어.
지금 더운 거 해결하는 게 우선이었어. 여기도 에어컨이 있는 식당이 있네요. 기절할 뻔했네.
아, 아니, 이걸로 찍을까?
김치 하나 먹어. 아까 너무 더워서 맛있게 먹기는 하는데 입맛이 좀 떨어진 상태라 지금. 되게 신선한 맛이라 햄버거보다는 약간 샌드위치 느낌이에요. 방금 들렸던 팬푸드라는 식당은 햄버거나 샌드위치 이런 거 파는 식당인데 음식이 대체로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얼떨결에 들어간 식당인데 맛이 괜찮아서 좀 만족스럽고 에어컨이 있어서 일단 그게 별이 다섯 개야.
음. 가게 자체는 좀 더운데 음료가 맛있으니까 시원해지는 느낌이야.
음. 천장에 이거 팬이 선풍기가 많아서.
얼굴이 엄청 벌겋네. 지금이 또 하필이면 가장 더울 시간대야. 찌린내 나.
음, 이, 동, 이 동네가 전체적으로 그런 것 같지 않아?
네, 저희는 지금 산타마르타 해변가로 왔고요. 여기에 산타마르타 사인이 있어서 여기서 인증샷 좀 남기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바로 뒤에 황금 박물관이 있거든요. 금 박물관이 있는데 거기서 더위 좀 식히면서 박물관 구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쉽지 않습니다. 햇빛이 강력해서
오징어가 된 기분이야. 마른 오징어.
사람들이 왜 저기 박물관을 가려고 하는지 알겠어. 항아리에 사람 얼굴.
<laughs> 귀엽잖아. 손도 있어.
음. 영상으로만 보면 마을이 <laughs> 엄청 평화롭고 이뻐 보이는데, 산타마르타 시내를 구경을 하다가 도저히 날씨가 좀 버텨내기가 힘들어서 여기 근처에 숙소가 있으면 좀 쉬다가 나와서 또 보면 되는데, 저희 숙소는 타강가에 있다 보니까 어디 가서 충분히 열을 식힐 곳이 없어서 좀 힘드네요. 산타마르타는 충분히 다 본 것 같아서 저희의 집인 타강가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더 있다가는 쓰러질 것 같아, 진짜로.
어, 후, 타강가도 더웠는데 거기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 우리가 그 날씨에 안 나와서 그런가? 이 시간대에.
그럴 수도 있고.
여보는 물 안에 있었고 나는 에어컨 밑에 있었잖아.
맞아. <laughs> 맞아. 버스가 바로 왔으면 좋겠다잉. 뭔가 먹어보고 싶은데 지금 먹었다가 바로 식중독 걸릴 것 같아. 이제 저쪽인 것 같아. 아까 폴리시아 뭐 하면서 경찰 있는 그쪽이라고 한 것 같아. 이 분 정도 걸어가라고. 어. <laughs> 들은 거는 폴리시아랑 이밖에 없어.
My friend, where are you from?
아, 코리아.
Korea. Ah, Venezuela.
야.
I am
<laughs> Sorry, no money, no money. My bus, bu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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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베네수엘라 난민들이 지금 남미 쪽으로 다 퍼져가지고 위험해진 거래.
어. 아, 여기가?
난민들이 이제 돈을 벌러 여기 왔는데 돈을 벌어서 다 집에 보내주고 자기네들은 다 길거리에서 자는 거야.
어.
아, 타강가. 앞에 써 있는 것 같긴 한데. Perdón, 아, donde bus terminal de Taganga? Aquí. Era por ahí, ve. 아, gracias.
그라시아스.
오케이. Gracias. 소매치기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어, 타강가 버스 타는 데가 어딘지 몰라서 경찰분들한테 물어봤는데 위치 알려주셨고 여기 소매치기 있으니까 고프로 조심하라고 하시네요.
갑자기 무서워졌어.
여기까지.
너무 반갑다, 야. 숙소 가서 쉬자.
여기 확실히 확실히 덜 더워.
어, 살 것 같아.
네, 버스 타고 다시 타강가로 넘어왔고요. 숙소 들어가기 전에 어제 그 다이빙 자격증 결제를 못해서 지금 결제부터 하고 다시 숙소로 가서 휴식을 취하려고 합니다. 여기 콜롬비아는 다비비엔다 은행이 에이티엠 수수료가 없는데 여기 타강가에는 그 에이티엠 기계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근데 어제 갔더니 돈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오늘도 없을까봐 그냥 산타마르타를 간 김에 거기서 뽑아왔습니다. 여긴 도로가 왜 매일 가면 갈수록 안 좋아지는 거야.